피아노 예거.
피아노 있대, 피아노 있대.
2번 드론 보면 보인다 예거. 꽁키림.
아, 나 저도 보임, 저도 보임. 확인했어. 어, 아, 뭐야. 아, 원형계단 2층. 아, 다 숨어있네. 아, 원형 2층에 있었어요, 이거. 피아노
피아노 push 중, 피아노 push 중, push 중.
사각계단 위에도 있다. 사각계단 위에도 하나 있다. 비전이었어.
와라 제발.
낙하. 뛰어, 낙하.
피아노 그대로야?
몰라. 피아노 몰라.
아, 사운드 여기 있네. 아, 사각계단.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살벌하게 하네. 이러면 클러치각 나오는데?
어, 이러면 클러치만 나온다.
Seconds left. 10 seconds left. Op 4 last stop standing. Bomb has been located. 5 seconds.
Nice.
아, nice!
Op 4 eliminated.
Wow.
<laughs> Nice.
완전 왜 이렇게 던져주지? <laughs>
이 사람도 레전드.
나무복도 예거, 나무복도 예거, 나무복도 예거. 2층에 뮤트였어.
2층에 한 명 더 있었다.
2층에 뮤트였어.
2층에 루트?
원형 계단에 cam 있거든.
외벽 mute 돼 있겠죠?
어, 카이드 해치돼 있어가지고 지하로 해치로 못 감. 기본 cam 살아있다. 바뀌어야 돼.
가게.
사각계단, 사각계단.
Mute 돼 있.
와, 대양이네.
떼줄 수 있으면 밑에.
세이버 외벽에 뮤트 있어.
이거 제가 깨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대박. 있다.
깼어.
뮤트 컷, 뮤트 컷.
이거 vertical 하실?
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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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음.
시간이 너무 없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
See you on the other side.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Vertical 작업 시간 없어. Push해야 돼.
All set to blow it up. Stay back!
15 seconds remaining.
바로 앞에.
아, 이거 밖에 붙어있다.
왼쪽에 딱 붙어. 왼쪽, 왼쪽, 왼쪽.
밖에 붙어있다. 왼쪽에 하나.
Op 4 last stop standing.
5 seconds left.
어, 보였어 방금?
나이스!
Nice!
오, 뭐야,
Op 4
이거지.
이거 소리를 왜 못 들어?
<laughs> 이게 레전드.
successful.
레전드.
내가 봤을 때 이제 PC방.
아.
지하캠도 깨져있어.
오, 뭐야.
아이고.
아니. 왜 이렇게 잘 씨발, 계단, 계단.
뭔데?
컷, 컷. 이거 혓바닥 있어?
야, 다, 긴 테이블, 긴 테이블 쪽. 긴 테이블 push, 긴 테이블 push, 긴 테이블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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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혓바닥
알았어, 긴 테이블, 긴 테이블.
보고 있어.
컷.
Nice.
혓바닥 clear야 이거?
발바닥 안 보이긴 해.
Cam 있음, cam 있음. 외부 cam 있음.
Be advised, Op 4 has
CEO, 테이블 CEO.
발전기
레펠
located a bomb.
그, 팩스방, 팩스방, 팩스방.
사운드 나.
어.
레펠 사운드 나. 레펠 사운드.
백성 죽었어,
CEO 조심해봐.
4 last stop standing.
백성 죽었어.
나 왜 레펠 사운드 나지?
Nice.
근데 로밍 안 도나?
황소 전기 붙어있다, 이 벽에.
에코캠 하나 깼다.
응.
에코캠 하나 남았어.
다비드 1층 갔죠?
아, 나 못 밀 것 같아. 내가 가야 되나, 그냥?
Bomb has been located.
가야죠, 가야지. 너 해주던 거 너무 좋아, 그거.
빰 뒤에 그대로.
빨핑 하나, 빨핑 하나, 빨핑 하나. 빨핑 그대로.
빰 뒤에 하나 그대로.
빰디 안 보여. 빠졌나봐.
오케이.
기다려봐, 연막 쳐줄까?
빰 뒤 컷. 아, 어딜걸. 이거 부상.
언더십, 언더십 주방.
야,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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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벌써 내려왔는데?
아이고, 왜 그거 죽었어요?
여기 cam 있다. 에코캠 있다, 여기.
벌써 올라갔다, 이제.
펄스 어디, 지금?
이제 올라갔다.
펄스 지금 어디?
몰라요, 확인.
올라갔어, 올라갔어. 이래도 다운.
그 내려오는 cam 볼 수 있어요. 피아노 계단 내려오는 거 볼 수 있어.
어, 확인.
여기 에코캠 있는데, 씨발, 어디 있지?
우리 히바나 디퓨저야?
네, 확인.
어,
아, 전기 어떻게 못하나?
카이트 전기라서 하면 안 될 것 같아.
거기 안 뚫려요.
위치는,
뚫리네?
하나 뭐 하나 상.
우리 라이언 민다. 라이언 밀고 있어요.
밴딧 부상, 밴딧 부상.
라이언 밀고 있어요.
에코 중.
하나 부상이래, 하나 부상이래.
아, 히바나 하나 부상.
피아노 계단 펄스.
어, 피아노 계단 펄스.
Nice.
우측.
설 가능?
이거 설 안 될 것 같은데?
Nice 다운.
위치 박을 텐데?
구석 설하고 한번 봐줘봐.
15 seconds left.
설정, 설정, 설정.
Nice, 살린 거야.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세탁실 하나 더 있어. 그러면 살린 거야, 살린 거야.
10 seconds left.
에코, 에코, 에코.
그냥 설하고 세탁실.
에코드론 잡아줘요. 잡아주든가, 에코드론
봐줘야 돼.
5 seconds.
봐줘야 돼.
깨주든가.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어.
막았다, 막았다.
됐다, 됐다.
오른쪽 조심, 뚫려있어요.
The bomb initiated.
Nice.
Protect the defuser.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Nice.
Nice.
Op 4 neutralized. 10 seconds remaining. Down to 5 seconds. Bomb located by Op 4.
어이구.
어?
뭐야?
아, 오케이, 실패.
네, 잡은 거 애쉬.
아.
우리 팀 워코고퍼 있는 거지?
<laughs> 내가 죽고 제트가 잡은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
내가 안 잡았어.
여기서 안 보이지 않나, 여기? 나이스 안 보이냐, 여기? 여기서?
거기 안 보임, 안 보임.
아, 레펠. 씨발.
어우, 우리 발키리 상남자야.
아, 미친.
그래도 잡았네.
아, 뭐 잡았냐?
잡았으면 됐.
슬래치 잡았어.
아, 캠 깨졌다.
아, 누가 뒤에서 막 쏴.
피아노 들어오는 cam 있거든?
캠 잘 박았다.
드론 들어왔다, 피아노.
아니, 불비 있는 거지.
네. 있나?
피아노 체크 중에.
어,
피아노 레펠. 사우스 쪽 레펠.
어, 들어왔다.
In.
피아노 들어왔다. 피아노, 피아노인.
피아노 in. 맞네. 피아노 레펠 하나 더.
이거 흰개 1층에서 잡을 수 있나요?
나 들켰다.
그거?
근데 거기 해치 안 열린 거 아니야?
안 열렸어. 알고 있어.
사려, 그냥.
흰개 쪽 왔다.
그냥 사려.
여기 소리 나.
흰개 사운드도 안 돼.
아니,
아니,
이거 피아노 들어왔어.
피아노 쪽, 피아노 쪽.
흰개 아니라, 피아노.
피아노 작업 중. 드론 걸린다. 로봇 컷.
토마토 컷.
Op 4 has located a bomb.
뚫린데 조심, 바닥 뚫린데 조심. 세이버, 바닥 뚫린데, 바닥 뚫린데.
응, 알아.
그렇게 보고 있으면 좋겠다.
노마드밖에.
이거 하나 돌았다.
다비드 뇌절 조심.
하나 도는 사운드. 요 밑에 있다, 2층. 2층에 있어.
옥상 사운드인데? 2층인가?
아니, 2층 아니야? 2층 사운드 아니야? 난 2층 사운드.
사운드 잘 못 들어. 2층, 2층. 흰개로 간다. 흰개, 흰개.
어, 흰개 하나 간다. 다비드.
예.
흰개
흰개 같이
어, 간다, 간다, 간다.
올라간다, 이제. 흰개
밀
흰개 올라간다.
올라간다.
생각인가 봐. 어.
흰개 고독 하나 있어. 흰개 고독 하나 있어.
샷건으로 싸워도 될 것 같은데.
흰개 빠지고 빨개로 갔어. 흰개 빠지고 빨개로 갔어.
빨개로 간대.
안 들려, 나 안 들이대. 고독.
그렇지.
15 seconds.
더 빼는 중.
C가.
어?
들어왔다.
다운되면 안 돼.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아, 아직 안 들어왔어.
Nice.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You have dropped the
아, 이거 에반데.
벤지 샤워실을 다운.
Down to one friendly.
나이스.
You have located a bomb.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15 seconds remaining.
나이스.
OpFor eliminated.
별 그렇잖아.
Friendly mission successful.